안녕하세요. 잠을 잘 자는 것이 곧 건강이라는 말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특히 시니어분들에게는 숙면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실천하면서 큰 효과를 본 수면의 질을 높이는 시니어 건강 루틴 다섯 가지를 여러분께 자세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루틴들을 통해 훨씬 깊고 편안한 잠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루틴은 바로 자기 전 스트레칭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은 몸의 긴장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편안한 수면을 유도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돌려주는 동작, 팔다리를 쭉 펴고 심호흡하는 동작, 발목을 앞뒤로 움직여주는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스트레칭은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관절이 약해져 있을 수 있으므로 무리하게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몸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면 낮 동안 쌓였던 피로가 풀리고 근육의 긴장이 해소되어 잠자리에 들었을 때 훨씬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을 하면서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몸뿐만 아니라 마음의 긴장까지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되어 더욱 깊은 잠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은 단순한 신체 활동을 넘어 하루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의식처럼 작용하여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선사합니다. 자기 전에 하는 부드러운 스트레칭은 수면 중 발생하는 근육 경련이나 통증을 줄여주는 데도 기여하며 이는 얕은 잠에서 깨어나는 빈도를 줄여 깊은 수면을 방해받지 않도록 돕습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편안해지고 그래야 진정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루틴은 따뜻한 족욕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약 한 시간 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족욕을 해보세요. 물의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높은 삼십팔 도에서 사십이 도 사이가 적당하며 족욕 시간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가 좋습니다. 발은 우리 몸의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중요한 부위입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몸 전체의 온도가 부드럽게 상승합니다. 우리 몸은 잠들기 전 체온이 살짝 떨어지면서 수면을 유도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데 족욕으로 몸의 온도를 일시적으로 높여주면 이후 체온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숙면을 취하기 더 좋은 상태가 됩니다. 족욕을 하는 동안 아로마 오일 몇 방울을 떨어뜨리거나 허브 입욕제를 사용하면 심신 안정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특히 라벤더나 캐모마일 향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족욕 후에는 발의 물기를 깨끗하게 닦고 보습제를 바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건조해진 피부는 가려움증을 유발하여 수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발이 따뜻하고 편안해지면 온몸이 이완되면서 잠자리에 들 준비가 완료됩니다. 이 간단한 의식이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내고 평화로운 밤을 맞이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족욕은 발의 피로를 풀어주고 붓기를 완화하여 다음날 아침 더욱 가벼운 발걸음을 선사하는 부가적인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루틴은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수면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주말이라고 해서 늦잠을 자거나 불규칙하게 잠자리에 드는 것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깨뜨려 수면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는 멜라토닌 분비가 감소하고 생체 리듬이 변해서 일찍 자고 일찍 깨는 경향이 생기는데 이때 규칙적인 수면 스케줄을 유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일정한 패턴을 좋아합니다. 매일 규칙적인 시간에 잠들고 깨어나면 뇌가 그 패턴에 적응하여 정해진 시간에 졸음을 느끼고 깨어날 시간에는 개운함을 느끼도록 훈련됩니다. 이는 수면의 깊이와 효율성을 높여 짧은 시간 자더라도 더 개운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만약 낮잠을 자야 한다면 오후 삼 시 이전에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긴 낮잠은 밤잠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오히려 낮잠을 너무 길게 자거나 늦게 자면 밤에 잠이 오지 않아 불면의 밤을 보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은 수면의 질을 높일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건강과 인지 기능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심지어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하며 우울증과 같은 정신 건강 문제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일정한 수면 패턴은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안정화하여 낮 동안의 컨디션과 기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네 번째 루틴은 잠들기 전 조명 줄이기입니다. 우리 몸은 빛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푸른빛을 내는 스마트폰, 태블릿, 티비 등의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수면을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멜라토닌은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으로 빛의 양에 따라 분비량이 달라집니다. 밝은 빛에 노출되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어 잠들기 어려워지고 수면의 질도 떨어지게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한두 시간 전부터는 거실이나 침실의 조명을 점차 어둡게 조절하고 전자기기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잠들기 전 삼십 분에서 일 시간 동안은 전자기기를 완전히 멀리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간접 조명이나 스탠드 등을 활용하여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따뜻한 색감의 조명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노란빛이나 주황빛 계열의 조명은 우리 눈을 편안하게 하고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지 않아 수면 준비에 적합합니다.
밝은 빛은 우리 뇌를 낮으로 인식하게 하여 각성 상태를 유지시키지만 어두운 환경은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자연스럽게 졸음을 유도합니다. 침실은 가능한 한 어둡고 조용하게 그리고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이 숙면에 최적화된 환경입니다. 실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잠들기 전 독서를 하고 싶다면 종이책을 읽거나 전자책 기기의 백라이트 기능을 끄고 조명을 최소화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수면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수면 환경은 생각보다 수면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므로 적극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루틴은 카페인 피하기입니다. 커피, 홍차, 녹차, 에너지 드링크 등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는 우리 몸을 각성시켜 잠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물질입니다. 카페인의 효과는 생각보다 오래 지속되므로 취침 시간으로부터 최소 사십육 시간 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저녁 십 시에 잠자리에 든다면 오후 사 시 이후에는 카페인 음료를 마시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카페인은 우리 뇌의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하여 피로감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데 이로 인해 잠이 오지 않거나 잠이 들더라도 깊은 수면을 방해하게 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젊은 사람들에 비해 카페인 대사 능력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카페인을 분해하는 속도가 느려져 그 효과가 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카페인 대신 따뜻한 우유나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 예를 들어 캐모마일차나 라벤더차 등을 마시는 것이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우유에 함유된 트립토판은 멜라토닌 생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으로 자연스러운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과식을 피하고 잠들기 직전에는 수분 섭취를 최소화하여 야간 배뇨로 인해 잠을 깨는 것을 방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맵거나 짠 음식, 정제 탄수화물 등은 소화를 방해하고 속을 불편하게 할 수 있으므로 저녁 식단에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스낵, 예를 들어 견과류나 바나나 한 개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직접 실천하고 효과를 본 수면의 질을 높이는 시니어 건강 루틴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기 전 스트레칭, 따뜻한 족욕, 규칙적인 수면 시간, 조명 줄이기, 그리고 카페인 피하기 이 다섯 가지 습관은 단순히 잠을 더 잘 자게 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전반적인 건강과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수면은 우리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깊은 잠을 통해 면역력이 강화되고 인지 기능이 유지되며 만성 질환의 위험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멜라토닌 분비 감소, 만성질환, 수면 무호흡증 등 다양한 원인으로 수면 문제가 생기기 쉬운 노년기에는 이러한 건강한 수면 루틴을 생활화하는 것이 더욱 필수적입니다. 숙면이 부족하면 피로감, 졸음, 집중력 저하는 물론 면역 기능 저하, 만성 질환 위험 증가, 인지 기능 저하, 치매 위험 증가, 낙상 위험 증가, 우울증 악화, 그리고 전반적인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단순히 잠이 부족한 것을 넘어 심각한 건강 문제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수면 방법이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자신에게 맞는 수면 전략을 찾는 것이 중요하며 만약 불면증이 지속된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수면 무호흡증이나 하지불안 증후군과 같은 수면 장애가 있다면 이에 대한 치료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또한 복용 중인 약물이 수면을 방해할 수도 있으니 이 점도 의사와 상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때로는 우울증이나 불안과 같은 정신 건강 문제로 인해 불면증이 유발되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 정신 건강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노년층의 수면을 어렵게 만드는 진짜 이유 중 하나는 뇌에서 평온을 만드는 물질인 세로토닌이 줄어든 것이라고 합니다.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마음이 민감해지고 걱정이 많아지며 사소한 자극에도 쉽게 놀라 잠에 들기 어려워집니다. 사회적 고립, 외로움, 직장 은퇴, 배우자 사망 등 사회적 요인과 심리적 요인 또한 노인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잠을 억지로 잡으려 하지 말고 지금은 깨어 있어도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허락하는 것이 오히려 잠에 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잠에 대한 강박을 내려놓는 것이 때로는 가장 효과적인 수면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숙면은 노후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기초공사이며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루틴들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매일 밤 편안하고 깊은 잠을 주무시고 활기찬 하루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니어 꿀템 채널 에핑티비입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이 되세요.